안녕하세요, 대사입니다. 오늘부터는 오더오브배틀: 라이징선의 열두 번째이자 마지막 시나리오인 멜버른을 플레이하겠습니다. 이번 시나리오 역시 앞선 세계의 시나리오처럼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과달카날에서 일본이 승리한 세계를 다룬 가상 시나리오입니다. 어, 멜버른은 호주 남동쪽에 있는 대도시로 시드니에 이어 호주 제이의 도시이며 천구백이십칠 년까지 호주의 수도였습니다. 마지막 시나리오로 호주 최대의 도시인 시드니나 호주의 수도인 캔버라가 아닌 호주 제이의 도시 멜버른 선택한 이유는 아마 위치 때문일 것입니다. 시드니와 캔버라는 모두 요 북동쪽에 있거든요. 어, 저 시드니와 캔버라가 멜버른의 북동쪽에 있어가지고 일본군이 브리즈번에서 남하하게 되면은 먼저 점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앞선 시나리오에서 뉴질랜드를 점령하면서 미국과 호주 사이의 보급로를 완전히 끊어버린 일본군이 이제 멜버른에 최후 일격을 가하여 호주를 굴복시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지도를 보면 일본군이 공격을 하고 있고 미군과 호주군이 방어를 하고 있지요. 자, 전장은 멜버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호주 동해안에 아, 핀이 하나 꽂혀 있는데, 아, 뉴질랜드 시나리오에서 나왔던 거죠. 아. 자, 미국 장군 맥아더를 체포함으로써 부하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그들을 능숙한 지휘로부터 배제할 것이다. 지난 브리즈번 시나리오에서 맥아더를 체포한 그런 효과입니다. 자, 아미코어는 일본 제국군이고요. 자, 특화창을 보면은 십이 점이 있는데, 전 이걸 가지고 먼저 여기 저 도쿄 익스프레스, 즉 도쿄 특급을 삽니다. 자, 도쿄 익스프레스, 도쿄 특급. 느린 상선을 구축함과 잠수함으로 대체하는 것은 외딴섬의 수비대에게 보급품과 증원병력을 수송하는 보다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다. 효과. 일본 구축함과 잠수함의 해안 보급을 일만큼 늘린다. 어, 실제로 해보면 일이 아니고 이만큼씩 늘어나요, 구축함의 능력이. 자, acquire 눌러 확정하고, 어, 일본이 실제로 역사적으로 도쿄 익스프레스는 어, 과달카날 이후로 일본이 자주 써먹던 그런 보급 방식이죠. 자, 특화 포인트 오 점이 이제 남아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요 엘리트 에어 그룹 사면 딱 맞는데, 안타깝게도 여기 적용이 안 됩니다. 지금 버그예요. 버그라서 이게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대신 꽝 대신 달기라고 요 부시도 코드, 아, 즉 무사도를 아, 관리할 겁니다. 한번 봅시다. 부시도 코드, 무사도. 무사도는 우리 병사들에게 사무라이 전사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정신적 방어망을 제공한다. 전쟁은 평화이고 죽음은 의무이다. 효과는 보급 부족의 적색 마크가 뜬 일본군 유닛은 적 유닛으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더 많은 피해를 입는다. 맞죠? 굶은 상태에서 공격을 받으면 무사도로 막 이렇게 정신무장에 대해서 더 강하게 반격한다. 막 그런 겁니다. 자, 이것도 이제 acquire 눌러서 어, 확정을 하고요.
자, 봅시다. 멜버른, March nineteen forty-six. 멜버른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적의 마지막 주요 기지인 호주 남해안의 도시 멜버른이 우리 앞에 놓여있다. 이곳에서의 승리는 남아있는 적의 지상, 공중, 해상 세력을 말살할 것이며 서태평양에 대한 우리 제국의 완전한 통제를 보장할 것이다. 먼저 멜버른만 차지하게 되면은 호주도 굴복시키고 이제 뭐 하와이 서쪽의 서태평양은 전부 일본 거다. 아, 뭐 이런 거죠. 하와이 서쪽에 여긴 다 우리 거다. 뭐 이런 겁니다. 자, 브리핑을 봅시다. 호주는 이제 미국으로부터 효과적으로 분리되었다. 마지막 임무는 멜버른 부근에 있는 이 섬나라의 마지막 연합군 기지를 파괴하는 것이다. 우리의 주력 부대는 벨라린 반도 남쪽 해안을 공격할 것이다. 이 공격으로 우리는 북쪽으로 진격한 발판을 얻게 될 것이다. 두 번째이자 양동 공격은 프렌치 섬에 전개한 특별 정예부대가 실시할 것이다. 이 부대들은 동쪽 측면에서 충분한 주의를 끌고 파괴를 일으켜서 적의 예비병력을 그쪽에 묶어놓아야 한다. 요 지도하고 설명 내용이 좀 이상한데, 이 부대들이 전개해놓은 여기는 저 프렌치 섬이 아니고 모닝턴 반도입니다. 모닝턴 반도 남쪽이고 프렌치 섬은 동쪽에 여기, 여 밑에 여기 있어요. 그리고 말 그대로 섬입니다. 작전의 마지막 단계는 멜버른 그 자체의 점령이다. 호주인들은 훌륭한 적수임을 증명해왔다. 우리는 그들이 그들의 두 번째 대도시를 지키기 위하여 필사적인 방어선을 펼 것임을 예상할 수 있다. 멜버른 저기 보이죠? 요거, 어, 요거 점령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도 필연적인 운명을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일단 도시가 함락되면 호주는 사실상 전쟁에서 케이오당할 것이다. 그러면 서태평양에 남아있는 동맹이나 기지가 없으므로 미국에게는 우리의 영광스러운 제국과 평화를 추구하는 것 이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이다. 이걸로 호주를 굴복시키고 이제 태평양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미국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한다. 뭐 그런 거죠. 자, 주어진 협 점수가 오천삼백사십칠 점입니다. 이 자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가 대부분 다 해야 되고 살 것도 많아요. 그래서 간당간당해 조금 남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뉴질랜드 시나리오에서 일부러 자원을 갖다가 안 쓰고 많이 아낀 거예요. 자, 지상군 지휘 포인트가 백사 점, 함정 지휘 포인트가 육십사 점, 그리고 항공 지휘 포인트가 사십이 점입니다.
지상군 주입포는 굉장히 많은 편인데 이 보급 능력 한계 때문에 한꺼번에 넣지를 못하고 단계적으로 이렇게 전개를 해야 돼요. 그게 조금 불편한 점입니다. 자, 백 턴 중에서 일 턴인데 실제로 해보면은 뭐 백 턴까지는 말도 아니고 서른 턴 좀 넘으면 끝나요. 내가 해보니까 길어도 서른다섯 턴 넘기는 경우가 잘 없던데 마흔 턴까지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 보통 일찍 끝납니다. 아, 그렇게 하고 날짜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십이일이네요. 아, 실제 역사에서는 일본은 이미 패망해서 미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아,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일본이 항복을 안 했다면 도쿄를 점령하기 위한 코로나 작전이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일일 시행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한참, 아, 도쿄 부근에서 전쟁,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겠지요. 아, 그런데 지금은 호주 멜버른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뉴질랜드 시나리오에서 뉴질랜드 점령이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일 년 사 개월이 지난 시점이에요. 아마 그동안 호주 제일의 도시인 시드니와 그 다음에 호주의 수도였던 캔버라를 점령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주요 대도시이자 미호연합군의 마지막 거점인 멜버른을 공략한다. 아, 뭐 이런 설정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먼저 턴 오버뷰를 보면은요, 아, 매 턴마다 칠십오 점을 줍니다. 아, 초반에는 약간 모자랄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해보면은 막 크게 모자라진 않아요. 막 적당합니다. 음, 되게 남는 건 아니고. 자, 특화창에는 보면은, 어, 여기 도쿄 특급하고 그 다음에 무사도가 새로 들어와 있지요. 자, 일 차 목표를 봅시다. 아, 멜버른을 점령하라. 아, 깔끔하죠? 아, 요거 점령하면은, 아, 끝납니다. 자, 이 차 목표를 봅시다. 질롱을 십오 턴 내로 점령하라. 여기 질롱인데, 아, 그럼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아, 적의 배치 계획이 알려질 것이다. 요 질롱의 적 사령부를 빨리 점령해가지고 작전 지도를 노획한다. 뭐 그런 설정입니다. 실제로 해보면은 바다에 기뢰가 있어요. 이 기뢰 배치가 다 드러나가지고, 어, 그게 좀 깝깝한 게 덜어주고 많이 좋아요. 어, 두 번째로 보면은 미군 기지를 파괴하라. 요건데, 요 미군 기지를 파괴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해방된 전쟁 포로들이 적에게 무기를 들 것이다. 요걸 점령하면은 여기에 요렇게 저 자경대 같은 수준의 부대가 생깁니다. 여섯 개인가요? 뭐 한 열 개인가 정도 생기는데 뭐 큰 의미 없어요. 그냥 목표니까 이제 달성을 하는 거죠. 레이더 기지를 이십오 턴 안에 파괴하라. 아, 그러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여기 있는 건데, 그러면은 양동 공격은 적이 멜버른 동쪽에 있는 예비대를 도시방어에 투입하는 것을 막을 것이다. 아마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대규모 예비대가 동쪽으로도 나타나는 모양이네요. 예, 지도 보고 하는 거는 어, 다음 시간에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합시다. 예, 오늘 이것으로 끝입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